안녕하세요. 땅꾼 강릉여자들 강릉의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강릉시 사천면 덕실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오늘 매물은 앞쪽으로 농업진흥구역을 둔 청정지역으로 사계절을 뚜렷이 느낄 수 있는 탁 트인 논밭에 오대산 조망까지 더해져 자연의 낭만을 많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공기 좋고 조용하면서 근거리에 마트와 초등학교가 있어 생활하시기 불편함이 없고 아산병원과 파크골프장이 가까워 노후생활 하시기에도 좋습니다. 넓은 국유지도를 잘 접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으로 대지면적 삼백육십삼 제곱미터, 연면적 백십오 제곱미터, 이 층 경량 철골 구조이고 총 여섯 채를 분양 중입니다. 방 세 개, 욕실 세 개에 넓은 다용도실이 있고 실내에서도 자연경관을 누릴 수 있는 이면창과 라인 조명으로 개방감을 더했습니다. 일 층은 방 두 개, 욕실 두 개와 테라스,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고 이 층은 방 하나, 욕실 하나, 넓은 야외 베란다가 있습니다. 오늘 매물의 매매 가격은 삼억 육천만 원이고 높은 건축비와 이자율을 감안하신다면 확실한 가성비 주택으로 추천드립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땅꾼 강릉여자들 강릉의 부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 두시면 좋은 매물을 가장 빠르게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